이것 때문에 진짜 지금 부업 시장이든 전업 시장이든 온라인 쇼핑 시장이 완전 대격변이 올 것입니다. 이거 진짜 꼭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무조건 지금 쓰고 있는 어플이 지금 엄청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저번 주에 확인한 극 최신 정보를 갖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 꼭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돈 버는 기술 마브사끼입니다. 오늘은 구매대행이나 위탁판매, 제품을 판매하는 모든 분들이 지금 꼭 알아야 되는 정말 극최신 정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글로벌 기업의 초청을 받아서 세미나를 다녀왔습니다. 두 시간 정도 이야기를 듣고 확신을 했는데요. 어, 이제 진짜 일 년 안에 온라인 쇼핑의 패러다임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비공개 컨퍼런스를 다녀온 이 내용까지 싹 공유하고 개인적인 생각까지 같이 함께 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리테무 이런 거는 뭐 잽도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어, 질문을 좀 드리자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플랫폼 영향력이 큰 데가 어딘가요? 라고 여쭤보면 쿠팡이라고 많이 말씀하실 거예요. 어, 실제로 쿠팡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우리나라 이천만 명이 쓰고 있고 주변에 쿠팡 와우 멤버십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물건을 판매하는 이 셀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쿠팡에서 물건을 올리지 않으면 판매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매출이 낮으니까. 오히려 자체 트래픽이 높아서 그냥 올려두면은 알아서 팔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 쿠팡이라는 게 정말 우리나라 이커머스의 판을 흔든 굉장히 큰 사건 중에 하나였지만 이것보다 지금 더 영향력이 큰 플랫폼이 쇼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는 우리나라 거의 사천오백만 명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쿠팡은 거의 잽도 안 되고 우리나라에서만 좀 유명한 그 쿠팡에 비해서 유튜브라는 거는 지금 전 국민이 거의 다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죠. 그리고 전 세계에서도 유튜브를 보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전체 인구의 팔십일 퍼센트, 카카오톡보다도 많다는 기사를 제가 오래 봤어요. 그럼 이 유튜브에서 뭘 준비하고 있는 거냐? 바로 쇼핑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 유튜브 얘기를 왜 하냐면 이 유튜브에서 지금 오피셜이 나왔는데 이런 이야기들을 했어요. 유튜브를 시청하는 사람들을 분석을 해봤더니 쇼핑을 위해 가지고 검색해서 시청하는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랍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를 통해서 새로운 브랜드와 제품을 발견하는 비율이 구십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제가 이 오피셜 정보를 듣고서 소름이 쫙 한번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많이 공감하는 바예요. 왜냐면 네이버에 어떤 내가 물건을 구매하려고 검색을 해보면 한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는 광고예요. 그죠? 그래서 한두 개의 어떤 보석을 찾는 느낌으로 후기를 보는데, 반면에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열 개를 검색하면 광고가 거의 없습니다. 광고가 있다고 하더라도 콘텐츠의 질이 굉장히 괜찮아요. 네이버나 이런 데에 비해서. 오히려 단점은 뭐예요? 콘텐츠가 없는 거죠. 음, 콘텐츠가 없어서 열 개가 나와야 되는데 열 개가 안 나옵니다. 어, 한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후기나 이런 것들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이 정말 이 쇼핑에 대해서도 정보를 찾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가 나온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이 사천오백만 명에서 이십오 퍼센트면 얼마예요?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죠? 이 비율을 사천오백만 명이라는 우리나라의 그 인구수에 대입을 해보면 굉장히 어마어마한 숫자의 사람들이 뭔가 쇼핑하고 지금 연관돼서 유튜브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갑자기 왜 온라인 쇼핑을 다루는데 유튜브 이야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아, 네, 제가 다녀온 곳은 유튜브 쇼핑 관련해서 비공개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어, 칠월 이십오일 날 다녀왔으니까 이 영상이 올라가기 한 일주일 전에 다녀왔고요. 여기 가보니까 정말 수십만 유튜브 운영하시는 분들 정말 수두룩하고요. 수백만 유튜버, 유튜브 아시아 태평양 총괄 임원 등등 엄청 좀 유명 인사들이 많더라고요. 음, 앞에 계신 분 이렇게 보니까 구독자가 그 십만 명이 그냥 넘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구독자 수가 낮은 분들은 이제 초청을 안 한 것 같고, 그리고 표도 딱 하나밖에 안 줬어요. 그래서 크리에이터 본인이 가던지 아니면 본인 대신해서 누가 가던지 한 장밖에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인들한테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크리에이터들 본인들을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냈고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그런 비공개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어, 사진 촬영이나 뭐 영상 촬영 뭐 이런 것도 다 금지라고 해가지고 어, 차마 이렇게 뭐 할 수는 없었는데, 제가 지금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대로 최대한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제 생각도 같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유튜브 쇼핑이라는 게 뭐냐면 이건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니에요. 그리고 제 채널에서도 작년에 제가 한번 다뤘지만 아 그렇게 혁신적이지 않고 지금은 좀 이게 크게 쓸모가 좀 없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렸던 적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유튜브 쇼핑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기존에는 이렇게 링크를 본문에 넣어야 되는 것들이 있었어요. 왜냐면 유튜브는 영상을 시청하는 플랫폼이지 물건을 구매하는 플랫폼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쇼핑몰이라는 그 주소를 옆에다가 놓고 내가 물건을 홍보하고 싶어도 다이렉트로 홍보할 수 있는 기능이 없었어요. 그래서 본문에다가 더보기를 눌러가지고 여기에다가 쇼핑몰 링크를 넣어가지고 유도해서 쇼핑몰에서 사람들이 회원가입해서 구매한 다음에 결제를 했으면은 여기에 맞춰서 커미션 수수료를 받는 그런 느낌으로 이동이 됐었죠. 혹은 커미션을 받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홍보만 하거나. 그런데 지금은 어떤 기능들이 있냐면 이 유튜브 쇼핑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별도의 쇼핑 탭이라는 곳에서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을 보시면 밑에 이렇게 지금 핏블리 이 유튜버님 보시면 매장 쇼핑이라고 해가지고 핏블리 마켓이라고 있죠. 이렇게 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샵을 만들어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보니까 작년 이게 한 유월 삼십일 정도에 유튜브 쇼핑을 런칭을 했었는데 이 당시에만 하더라도 좀 식품이나 헬스 유튜버들은 좀 쓸모가 있었겠지만 절대 다수의 일반 셀러들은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 쇼핑몰을 카페이십사로 만들어야 됐거든요. 유일하게 이제 카페이십사랑 연동이 됐었는데 카페이십사로 만든 다음에 유튜브에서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이 제품을 눌렀을 때 결국 그 쇼핑몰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가 단순 중개자의 역할 같은 걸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카페이십사로 만들어 놓고 유튜브에서 그냥 잘 보여지게끔 이렇게 만드는 역할에 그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아, 이게 기능이 좋기는 하지만 결국에 콘텐츠를 만드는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쇼핑몰을 연동해주는 기능 가지고는 좀 약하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컨퍼런스에 다녀오고서 느낀 게 뭐냐면 굉장히 혁신적으로 이런 거를 개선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제가 전환점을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는 뭐냐면 자사몰 없이도 할 수 있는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라는 게 생겼습니다. 아, 제가 그때도 이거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한번 드렸어요. 근데 이걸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겠죠? 이게 그 화면인데 유튜브 쇼핑이라는 이 로고가 달려있죠. 그러니까 이제는 카페이십사하고는 이제 조금 거리가 멀어진 거고, 오히려 유튜브 스튜디오 이런 데에서 유튜브 쇼핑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정말 대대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아, 이걸 보고서 아, 이렇게까지 진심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우리나라에서 거의 최초로 이런 게 도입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전 세계적인 그 기업들도 많고 나라들도 많은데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로 런칭이 된다고 합니다. 이걸 좀 쉽게 얘기하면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스토어를 개설해서 관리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물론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라는 새로운 이런 채널을 하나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 스튜디오랑 카페이십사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이게 단순히 유튜브가 있고 카페이십사가 있었으면은 이 사이를 연결해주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하나가 돼버렸어요. 이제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를 하는 사람들은 카페이십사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하게 될 겁니다. 이거는 구독자 오백 명만 있어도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거의 지금 유튜버들이 시작을 할 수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하고 제일 큰 그 쇼핑몰을 만드는 그런 업체인데, 이 카페이십사가 갖고 있는 방대한 시스템도 구현 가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예로 들자면 이 카카오 알림톡을 만들어주는 서비스들이 있거든요. 내가 물건을 구매하거나 뭐 입금이 취소됐을 때 이렇게 카카오로 알림톡이 오는 거 있어요. 이런 것들도 원래는 자사몰을 할 줄 알아야 거기서 내가 연동을 해가지고 할 수 있었는데, 어, 이제는 그냥 버튼 몇 번으로 신청만 하면 바로바로 가능한 거예요. 이게 카페이십사에서 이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갖고 와서 유튜브 쇼핑에 접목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지금은 불가능하겠지만 나중에 카페이십사에 대한 그 플러그인까지 연동이 된다면은 마케팅 분석이나 뭐 광고 캠페인까지도 조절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실제로 유튜브 쇼핑에서 나중에 뭐 말씀드리겠지만 내 거의 물건이 몇 개가 팔렸는지 뭐 이런 것도 제공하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카페이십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영상인데 이렇게 스토어가 있어서 이 스토어로 들어가서 물건 구매하는 거를 한번 같이 보면은 아마 이해하기가 훨씬 쉬우실 것 같아요.
유튜브 영상에 뜬 상품을 클릭하면 이렇게 상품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상품 이미지, 가격, 옵션 등 상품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장바구니에 추가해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결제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상품과 함께 구매하기도 가능한데요. 만약 내가 설정한 추천 상품이 있는 경우 해당 상품 외에도 다른 상품들이 함께 노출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유튜브 쇼핑에서 제품 태그를 검색해서 클릭하면은 쇼핑몰로 들어가서 이제 결제를 했었는데, 방금 영상 보신 것처럼 이제 유튜브에서 바로 결제가 이루어지게끔 바뀌는 거예요. 엄청나게 이게 다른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자사몰이 아니라 다른 오픈마켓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도 내가 몇 번의 클릭만으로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플샵 이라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원래 이런 크리에이터들 굿즈를 만들어주는 곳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 캐릭터를 에코백으로 만들고 싶거나 아니면 키링을 만들고 싶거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사이트가 마플샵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도 지금 유튜브 쇼핑이랑 연관이 되어 있어서 크리에이터 굿즈를 만들 때 이제 여기서도 밀어주고 있습니다. 유튜브 쇼핑을 하라고. 그래서 마플샵에서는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준대요. 간편결제, 제작, 배송, 고객 응대 지원, 스토어 개설, 호스팅 및 운영 비용도 무료고, 매출 데이터 분석, 뭐 정산, fulfillment 서비스, 그리고 영어나 일본어 등 다국어 페이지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사실은 브랜드 협찬, 광고, 공동구매 이런 상품들은 어떤 특정한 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원래 있는 물건에서 이미지만 찍어가지고 만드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좀 인플루언서다 이러면은 그 사람의 모양이 있는 지금 휴대폰 케이스나 이거 지금 청소광 그 브라이언이죠. 엄청 인기가 많잖아요. 이런 쿠션 같은 거, 이런 게 엄청나게 팔린다는 거예요. 이런 게 왜 중요하냐? 기존에는 카페이십사를 만들 줄 알아야 됐고 그걸 만든 다음에 그냥 연동만 했었는데, 이제 유튜브에서 다이렉트로 결제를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구매 전환율 자체가 이제 점점 점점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카페이십사도 어떻게 보면 큰 결단을 한 거죠. 어, 본인들한테 와야 되는 그 트래픽들을 유튜브 쇼핑이랑 같이 제휴를 맺어서 유튜브에서 자사몰을 만들게끔 하는 거죠. 사람들은 아마 카페이십사가 뭔지 모르고 카페이십사의 기능들을 이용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능도 정말 미쳤습니다. 유튜브가 쿠팡이랑 제휴를 했거든요. 근데 그 제휴 내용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지금 다른 사람들도 콘텐츠를 많이 올리고 있을 텐데 이걸 꼭 보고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우리 제품을 판매하거나 부업을 하는 모든 commerce seller들에게 새로운 수입원이 생긴 건데, 어, 물론 구독자 일만 명 이상이긴 합니다. 워낙 지금 사기적인 능력이라서. 이게 뭐냐면 쿠팡 파트너스를 대체할 수 있는 그거보다 더 상위 호환의 수입원이 생겼어요. 이게 뭐냐? 원래는 지금 이렇게 영상들을 보면은 더보기란에 쿠팡이나 뭐 아마존이든 이렇게 어떤 커미션 링크를 넣은 다음에 사람들이 여기 링크로 들어가서 구매를 했을 때 나한테 수수료가 떨어졌어요. 그게 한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쿠팡 파트너스가 삼 퍼센트대로 수수료를 주고 있는데, 이제는 유튜브 자체에서 이렇게 제품을 태그하는 기능이 생겨가지고 여기서 구매가 일어나면 무려 수수료가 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쿠팡 파트너스가 삼 퍼센트인데 어, 이거에 거의 지금 두 배 정도를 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유튜브 쇼핑이라는 그 어떤 섹션 자체에서 제휴 프로그램이라는 게 활성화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크리에이터들이 다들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을 못 버니까 우회적으로 유튜브를 하면서 쿠팡 파트너스까지 이용해서 유튜브의 더보기란에다가 파트너스를 썼었는데 유튜브가 이걸 보더니 아 그냥 흡수해버려 해서 유튜브 자체 기능 중에 하나로 파트너스를 그냥 흡수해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쇼츠를 키워가지고 쿠팡 링크 달아가지고 이렇게 수수료를 먹는 이런 부업이 지금 유행을 했었잖아요. 이걸 아주 그냥 기능적으로 탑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쿠팡 파트너스를. 그래서 제가 이번 비공개 컨퍼런스를 다녀오고 정말 좀 소름이 돋았는데 느낀 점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유튜브는 모든 크리에이터들의 수입이 늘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버들만 이렇게 데리고 컨퍼런스를 진행을 한 것 같고요. 그 이면에는 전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속 가능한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네이버에 그 지식인 서비스가 있잖아요. 근데 이 지식인 서비스가 사실은 되게 좋은 서비스고 네이버가 성장한 발판인데 지금 거의 잘 안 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뭔지 아세요? 이 네이버 지식인에서 열심히 답변을 쓰는 사람들한테 보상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지금 파워블로거들한테도 마찬가지죠. 어, 블로거들이 생각보다 지금 콘텐츠를 많이 발행을 하지 않습니다. 창의적인 콘텐츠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겠어요? 창의적으로 뭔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데 그에 비해서 보상 체계가 약하기 때문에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려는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려는 사람만 하고, 그러니까 광고가 계속 늘어나고 자정작용이 발생하지 않는 겁니다. 모든 에스엔에스들이 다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너도 나도 만들다가 지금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뭐 퇴사하고 만드네, 뭐 부업으로 하네 이러면서 콘텐츠를 만들다가 생각보다 이게 어렵다는 걸 깨닫고서 돈이 되는 쪽만 콘텐츠를 계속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고인물이 돼버려요. 그러면 실제로 이걸 시청하려는 구독자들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신규 인원들이 늘어나지 않고 싫증을 느끼고 다른 플랫폼으로 갈아타려는 이런 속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속 가능한 이 새로운 콘텐츠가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모든 크리에이터들한테 수입을 늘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유튜브 쇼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백 명만 넘어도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백 명이라는 거는 굉장히 굉장히 낮은 숫자예요. 심지어 유튜브 수익화에 있어서도 오백 명보단 좀 더 많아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이렇게도 생각을 해봤어요. 물건을 판매하고 브랜드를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사업하는 사람들은 에스엔에스로 나를 알려야 됩니다. 나를 알리고 내 상품을 알려야 되는데 그게 지금 어떤 채널에서 가장 강조를 많이 하고 있죠? 인스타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거의 이제 망한 거나 좀 다름이 없고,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좀 파급력이 약하죠, 아무래도. 그럼 결국에는 유튜브나 인스타 이 정도가 남았는데 유튜브는 지금 허들이 너무 높아요. 장벽이 너무 세기 때문에 다들 사업하는 사람들은 인스타로 지금 릴스 만들고 피드 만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이유는 이게 자사몰 같은 거를 좀 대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내가 물건을 홍보할 수도 있고 디엠으로 답변도 해줄 수 있고 실시간 소통을 할 수가 있고 우리 상품 뭐 파는지도 알려줄 수 있고 공동구매처럼 라이브도 할 수 있고 그런 기능들이 다 있기 때문에 자사몰을 대체해서 인스타그램을 하는 건데, 이 자사몰을 대체하는 기능이 지금 유튜브 쇼핑에 생긴 거예요. 카페이십사에 있는 게 아니라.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유튜브 쇼핑에서도 자사몰을 만들 수 있고 소통하는 것들이 계속 생겨나고 콘텐츠를 만들 수 있고 커머스를 올릴 수 있게끔 지금 만들고 있다. 저는 그러면은 어, 나중에 가면은 점점 이 허들이 낮아져서 유튜브로도 충분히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이제 오백 명이 넘으면은 내 물건을 올려놓고 콘텐츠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방식으로 갔을 때 훨씬 더 활발해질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유튜버들의 지금 광고 단가, 협찬 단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저희한테 피피엘을 주거나 뭐 다른 이제 먹방 유튜버들한테 피피엘이나 branded 콘텐츠를 맡긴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구독자 십만 명만 되더라도 뭐 거의 한 오백만 원, 천만 원은 그냥 우습습니다. 근데 이 협찬 비용 이상으로 물건이 팔릴 수 있을까요? 순이익이 남냐? 라고 하면 솔직히 그렇게 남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투자하는 비용으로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협찬 비용을 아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 협찬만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시스템 자체가. 근데 이제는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방식이 생겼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먹방 크리에이터한테 이걸 맡겼어요. 그러면은 기존에는 천만 원을 주고 영상 하나를 만들었는데 이제는 알에스 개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수수료 베이스예요. 그래서 하나를 팔면 그 매출의 몇 퍼센트 비율로 나한테 정산이 떨어지는 건데, 이걸 아주 공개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뒷고기를 판매하는데 이 먹방 크리에이터한테 알에스로 계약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먹방 크리에이터의 자사몰 있겠죠. 카페이십사가 아니라 지금 유튜브 쇼핑에서 거기다가 우리 거 제품을 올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건이 팔리면은 거기에 떼가지고 수수료에 대해서 배정을 해주면 되잖아요. 이게 굉장히 좋은 방식입니다. 실제로 지금 그 컨퍼런스에서도 그렇게 계약을 하고 계시다고 하고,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서로 윈윈하는 구조예요. 물건이 팔리면 팔리는 대로 많이 수수료를 받을 수가 있고, 또 내가 상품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광고주 입장에서도 이게 실질적으로 매출이 일어나니까 쿨하게 돈을 줄 수 있는 거고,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도 내가 협찬이 아니라 물건을 판매한 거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좀 부담이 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에 따라서 셀러들이나 혹은 부업 시장에서 활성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인스타나 이런 데에서 이미 공동구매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유독 유튜버에서는 공동구매라는 그 워딩이 없습니다. 좀 콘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느리고 이 결제나 어떤 페이지를 만들기도 굉장히 좀 불합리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근데 앞서 말했던 그런 기능들, 자사몰을 만들 수 있고 알에스 방식이 있다면은 유튜버들도 이제 공동구매로 글들을 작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에는 그냥 협찬받고 광고하거나 아니면 뭐 쿠팡 파트너스 이 정도밖에 못했는데 이제 자기가 스토어를 연 다음에 거기다 물건 놓고 팔리는 만큼 가져가는 그런 방식이 유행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 기능인 쿠팡 제휴는 엄청난 수익률 덕분에 지금 유튜브 부업의 또 다른 수입원으로서 굉장히 활발해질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어 좀 가설을 세우자면, 만약에 이제 셀러가 물건도 팔고 유튜브도 운영을 한다. 물론 쿠팡 그로스나 이런 데 입점은 하셔야겠지만 어느 정도 인지도가 생겨서 만약에 여기에 나온다 라고 하면 어마어마한 마진을 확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 물건 마진이 한 십삼 퍼센트라고 이제 잡고, 그리고 이 유튜브 수수료가 한 육 점 칠 퍼센트라고 잡으면은 유튜브에서 이렇게도 주고 난 물건 판매한 마진도 주고 이중으로 받을 수 있는 구조예요. 근데 이게 뇌피셜만은 아닌 게 실제로 네이버에서도 브랜드 스토어를 강조를 하고 있고, 우리가 물건을 팔다 보면은 내 이름으로 물건을 팔 수 있는 기회가 와요. 아, 우리가 크리에이터로서 뭔가 잘 되거나 아니면 물건을 팔려고 크리에이터를 하거나 이렇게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지금 헬스로 유명한 그런 분들 보시면 본인들 제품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제품들이 로켓 그로스에도 들어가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제품들은 원래는 카페이십사에서 그냥 결제를 시켰는데 이제 쿠팡에다가 넣고 그 제품을 다시 우리 자사몰에서 tagging을 하면은 돈이 이렇게 이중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어, 물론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한번 제가 지켜보면서 어, 실제로 가능한지는 그때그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유튜브가 굉장히 지금 모든 크리에이터들의 방식에서 수입이 늘 수 있는 방안들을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세미나를 다녀오고 개인적으로 충격을 좀 받았는데요. 알리나 테무 같은 거는 좀 다른 방식인 것 같아요. 그런 건 좀 저가의 공세로 인해서 우리나라 이커머스 판이 어떻게 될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어, 이번에 제가 유튜브를 보고 느낀 거는 이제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돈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수입원이 많이 늘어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건을 판매하고 계시는 분들은 혹은 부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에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생존하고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 더 자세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부업이라는 것에서 커머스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세상이 됐어요. 내가 컨텐츠로 조회수 수익만 받았다면 이제 거기에 물건을 얹혀가지고 어떻게 내가 더 수익을 늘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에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저도 이거에 대해서 한번 기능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는 대로 제가 공유를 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